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는요 주가 이 파동이 있잖아요. 이 파동의 이 저점이지만 이게 밑으로 어디까지 밀릴지는 몰라요. 예, 요점이 이제 저점이라는 거 아닌데 여기서 한 번 더 빠질 수는 있어요. 요렇게 요래 가지고 요렇게 갈 수 있거든요. 그 전체적인 평균 파동이 이렇다면은 우리가 요쯤 되면은 요쯤 되면 이제 일 차 매수해서 진입을 하는 거예요. 특히나 이제 우량주들은 뭐예요? 나무잖아요, 나무. 그냥 계절의 흐름이잖아요. 똑같아요, 주식도. 그런 흐름이에요, 그런 흐름. 그거를 빨리 이해를 해야 돼. 근데 여기서 이 바뀌는 과정에서 조금의 페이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경험이 없으면은 이게 공포가 생긴단 말이죠. 공포. 그리고 요 위에서는 더 갈 것 같은 환호가 생기는 거고. 그러니까 적당하게 요쯤에서 분할 매수해서 여기서 분할 매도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꼭지에서 파는 게 아니라 분할 매수, 분할 매도예요. 근데 가치 투자 하시는 분들이 요 위에서 매수를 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요 꼭지에서 매수를 해라 그래요. 파동이 이렇게 움직이는데 멍청한 거지 그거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도 가치 있는 종목들은 가치 투자를 하는데 사람인들이 이 가치 투자를 할 만큼 그릇이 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삼 년 오 년 들고 갈 만큼 그릇을 가진 개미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뭐 생활에 여유가 충분한 나 백억 정도 들고 있는 슈퍼 개미면 몰라. 장이 좋을 때 매매하는 거는 가치 투자 아니에요. 가치 투자는요, 장이 좋든 안 좋든 가치 투자를 할 때 거래량이 터진 종목을 가치 투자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 일단 바닥에서 있다 거래량이 빵 터지는 거는 이거는 이제 여기서부터 기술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기술적으로 파동이 생기기 때문에. 이 가치 투자는 뭐냐면은 주가가 이렇게 막 빠지고 있는데 거래량도 없고 남들한테 소외가 돼요. 안 움직이니까 일반 개미들이 이걸 관심을 안 가진단 말이야. 그러면 가치 투자 애들은 밑에서 이렇게 주가 빠져가지고 빌빌빌 키고 있어. 거래량 없어요. 막 하루에 만주도 안 나와요. 그런 종목들을 조금 조금씩 모아서 뭐 한다? 시간을 투자하는 겁니다. 어? 이 종목이 겨울이거든요. 이때가 겨울인데 조금 있으면은 예, 봄이 오고 숲이 울창해지는 예, 여름이 온단 말이에요. 이런 게 이제 우리가 기술적으로 차트 매매를 하는 거고, 가치주들은요 파동을 보고 파동의 저점에서 아무도 관심 가지지 않을 때 저점에서 거래량도 없고 더 이상 빠지지도 안 하고 막 이렇게 있을 때 그때 이제 하는 게 가치투자고요. 우리가 가치투자 차트를 보라는 거는 이 파동의 고점에서 안 잡기 위해서 차트를 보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가치투자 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모아가면서 더 이상 빠져도 이제 파동에서 신경을 안 써요. 나무는 있는데 열매가 없는 단계거든요. 여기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근데 열매가 맺히고 사과가 익을 때쯤에 날파들이 막 꼬여요. 그 날파들이 예, 여러분들 개미예요. 개미. 막 유스 터지고 달달하니까 막 꼬이는 거예요. 거기가 고점이에요. 고점. 가장 잘 익었을 때. 근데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은 열매가 맺기 전에 미리 나무를 보고 예, 매수를 해서 열매가 맺으면은 그때 고점에서 파는 거예요. 이 날파리들한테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현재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식에 대해서 가치 투자를 생각한다면은 일단은 가치 투자 플러스 차트 공부를 같이 하셔야 돼요. 차트를 후행이라 생각하지 말고 주가의 흐름을 분석하는 도구라 생각하셔야 돼요. 도구 사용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지. 아시겠습니까? 네, 그거를 얘기해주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무조건 차트 투자는 아니다.
그러니까 그릇과 시간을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들이 가치 투자로 삼, 사 년씩 그냥 묵힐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한 오십억, 백억 있어가지고 그냥 일억씩 일억씩 내려갈 때마다 담을 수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수익 내고 하기 위해서 이 가치 투자의 잠자는 자리가 아니라 이 잠자던 사자의 코털이 딱 깨어나는 이게 엘리어트 일 파예요. 이 일 파 부근에서 빨리 매매해서 빠르게 이 파, 삼 파 요 기다리는 시간 이, 삼 년, 삼, 사 년 안 기다려도 조금 비싸게 사도, 그죠? 여기 가치 투자자분들만은 비싸게 사도 여기서 사라 이 말이에요. 요런 데서. 그러면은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팔면 돼요. 대신에 요러려면 여기는 본인의 숙련된 기술이 있어야 되고 노하우가 있어야 돼요. 여기서 매매하려면은. 근데 가치 투자하는 사람들이 보면은 이 꼭지에 사요. 여기서 가치 투자는 이 열매를 사는 게 아니라 나무를 사는 겁니다. 예, 열매에다가 달라붙어요. 가치 투자. 그러니까 꼭지에 사가지고 다시 예, 바닥에서 예, 이렇게 되면은 중리산이 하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이 삼성전자 요 와 있잖아. 이 삼성전자가 꾸준하게 성장할 수 있는 안 죽을 나무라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꼭 한번 눌러주세요. 봐봐요. 삼성전자가 열매를 맺었을 때 여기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지? 열매를 맺고 그 열매를 다 이제 반영하고 난 다음에 다시 이게 침체기로 들어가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사서 이제 시간 투자하는 게 가치 투자고요. 삼성전자에 대해서. 그래서 여기서 이제 탁 올라타서 이렇게 이렇게 다시 움직이잖아요. 그럼 이게 기술적 투자예요. 여기서부터는. 뉴스에 뜨는 그런 달달한 열매에 쏘가가지고 고점에서 가치 투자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예, 그거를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제 경험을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단테님, 삼성전자 이렇게 될 수도 있나요? 있어요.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삼성전자도. 근데 이렇게 되면요, 글로벌 경제 혹한기가 들어가는 거, 혹한기가. 아시겠어요? 일본처럼. 일본도 우리나라처럼 계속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겠죠. 근데 일본도 혹한기가 오잖아요. 잃어버린 이십 년이 생겨버리잖아. 일본 아파트값 다 폭락하고. 근데 중요한 거는 나중에 혹한기가 끝나고 나서 맨 처음에 올라가는 종목이 또 이걸 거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가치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것까지 다 버틴다는 각오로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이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시작하고 혹한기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일 차 매수 들어가면 뭐다? 일 차, 이 차, 삼 차, 뭐 한 사만 원대까지 빠져도 푸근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 중요한 게 여기서 계속 이렇게 올라간다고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생각하면 여기서 몰빵 들어가지 내가 왜 일 차 매수만 들어갔겠습니까? 내가 이거를 삼십 퍼센트 올라갈 자리 탐 다 먹는 게 아니라 적당히 올라가면 팔고 또 보고 그렇게 하면 돼요. 그래야 오래 살아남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지금 유튜브나 이런 데서 그냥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냥 사라 그래요. 왜냐하면 자기들도 차트 공부는 안 돼 있거든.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 차트 공부가 저처럼 돼가 있으면은 당연히 차트 저점에 잡는 게 맞죠. 파동을 보고. 근데 그걸 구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평단가 낮춰가라 그러는데, 여러분들 그 계좌에 뭐 돈이 막 샘 쏟듯이 쏟습니까? 아니잖아요. 뻔히 개인들은 목돈 모아가지고 한 방에 투자하는 걸 그 사람들이 모를 리가 없어요. 다 알아요. 그런데 그런 걸 아무것도 생각 안 해요. 이 사람들한테 그냥 무조건 사라 그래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하는 일은 고점에서 만약에 내가 전세금이 일억이 있어. 그럼 일억을 쳐받고 나서요, 밑으로 빠지면은 백만 원씩 이백만 원씩만 더 살 수밖에 없어요.
이 평단가가 내려오냐고. 이미 요 위에가 일억이 물려야 돼. 이거 아무리 해봤자 평단가 안 내려와요. 이거 떨어지는 칼날에 그냥 계속 그냥 이래 있다가 지쳐요, 사람들이. 그리고 예, 올라가면요 지쳤잖아요. 본전은 본전 다 팔게 돼 있어요. 그게 심리입니다. 심리. 근데 세력들은요 그거보다 한 단계 더 나가요. 어떻게 나가냐면은, 자, 요 꼭지에서 개미들에게 열매를 팔아가지고 여기서 물리잖아요. 그러면 개미들은 어떻게든 있는 있는 다 짜내고 물을 타기 시작해요. 타점 모르기 때문에 요 위에서 물 다 탑니다. 그러면 평단가 이렇게 돼 있어요. 개미들 평단가가 고점 대비. 그러면 여기 있다가 이렇게 올라가죠. 그러면 대부분의 개미들이 본전에 팔아요. 근데 팔고 나면 더 올라가거든요. 약간 더 올라갑니다. 이렇게 팔고 나면은. 그러면 또 후회를 해요. 아, 괜히 팔았다. 내가 미쳤지. 그러면서 에 그래 다시 사보자. 이거 또 사요. 여기서 또 삽니다. 그리고 또 당해요. 이게 무한반복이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만약에 요 꼭지에서 안 팔잖아요. 그러면은 또 이렇게 내려가요. 그러면 또 삼 년을 기다려야 돼요. 여기 삼, 사 년, 여기 삼, 사 년이에요. 그러니까 또 올라가죠? 올라가면은 두 번 동안 내가 당했잖아요? 그럼 무조건 본전에 팔게. 그러니까 개미들은 아무리 가치 투자 들어가도 본전에서 큰 수익을 못 봐요. 그냥 은행 이자보다 조금 더하는 수익을 개고생해가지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버텨가지고 그냥 플러스 오 퍼센트에 만족하고 팔 수밖에 없는 게 개미 숙명입니다. 그거를 경험자분들이 모를 리가 없어요. 그런데 오번에 또사님이나 저처럼 어떻게 돼요? 미국 주식이나 안 하다가도 저점에서 딱 잡으니까 어떻게 돼요? 오십 퍼센트 먹고 삼십 퍼센트 먹고 팔십 퍼센트 먹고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이게 된단 말이에요. 왜? 저점에서 잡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무리 가치 투자해도요, 일반적인 개인들의 개미 마인드로는 절대로 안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슈퍼개미들 부자 된 사람 안 파는 사람들은요, 그 아들은 심리가 여기서 샀어요. 안 팔아? 예, 여기서도 안 팔아? 여기서도 안 팔아? 여기서도 안 팔아? 한 십오 년 들고 간 사람들. 십오 년 끝까지 삼성전자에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안 팔았어. 예, 그리고 플러스 삼십 퍼센트 안 팔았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또 버텼어. 플러스 사십 퍼센트 버텼고, 또 마이너스 십 퍼센트 버텼고, 그죠? 그러다가 삼성전자가 오번에 한번 튄 거예요. 그냥 여기서 안 내려오고 그냥. 이 파동을 누가 버티냐고. 이거 십, 몇, 몇십 년 동안 이거 누가 버티냐고 이거를. 근데 중요한 거는요, 그 사람들이 과연 여기서 팔았을까요? 삼성전자 구만 원에? 내가 봤을 때는 안 팔았어요. 팔 것 같으면 여기서 팔았지. 그러면은 결국은 또 요 정도에 지금 와 있어요. 요 정도에. 이 수익을 못 챙겼단 말이에요. 안 팔았어요. 가치 투자에서 아, 원래 안 팔아요. 그러다가 여기서 플러스 일억이 됐어요. 팔았겠어요? 안 팔았어요. 다시 플러스 오천 대 있습니다. 그러면 일억을 한 받잖아요. 팔아도 다음에 반등 나와서 일억 다시 올라가면은 팔라 그래요. 근데 올라갑니까? 안 올라갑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또 일억 가죠? 그러면 그것도 또 안 팔아요. 욕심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절대 못 파는 거예요. 가치 투자하시는 분들은. 막상 반등 나오면 팔아야지 했는데 몇 년을 기다려서 반등 나오면요, 아까워서라도 안 팔아요. 그게 무한 반복이에요. 제 주변에도 이런 사람 있어요. 진짜로. 이게 막 오 년, 십 년이 아니에요. 중장기를 육 개월, 일 년이에요. 그리고 단타는 당일 매매고 스윙 같은 경우는 한 한 달이에요. 한 달. 길어야 한 달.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윙이 일반인들에게 가장 예, 좋고 단타는 좋긴 좋지만은 실력이 돼야 돼요. 이거는 실력이 좀 출중해야 돼요. 단타는, 당일 단타는. 근데 스윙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조금 타점을 알고 욕심만 조금 버리면 가능하단 말이에요. 타점을 알고 욕심을 조금 버려야 돼.
오케이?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단타 쳐가지고 일희일비 하지 말고 약간 욕심 없이 스윙으로 꾸준하게 본인의 자산을 이렇게 충족시킬 수 있는, 네, 그런 본인의 수익 모델을 좀 만들어 놓으세요. 저는 네, 여러분 딱 그것만 만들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주식은 심리 싸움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지고 심리적으로 요동이 생기지 않으면은 기다릴 줄도 알고 또 들어가도 불안하지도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막 예, 불안하고 심리가 막 예, 요동을 치고 어, 심장 박동이 빨라진다. 그건 이미 진 거예요. 이미 진 거예요. 본인이 아무리 고점에 들어가도 마음이 편안하면 이긴 거예요. 아무리 저점에 들어가도 본인이 불안하거나 공포가 생기면 이미 진 거예요. 어차피 못 먹어요. 오케이?